예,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천도교를 믿는 사람들의 개인의 목적에 대해서 몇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 곳에서 서울을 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서울 가는 차나 비행기를 타야 됩니다. 서울에 가려는 생각도 하지 않았거나 생각을 하고도 서울로 가는 차나 비행기를 타지 않는 사람들은 가지 못합니다. 천도교의 목적이 비록 좋다고 하더라도 그 목적을 이루는 것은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그 목적을 이루겠다고 마음을 정한 사람은 그 목적을 그대로 이루게 되고, 하려는 마음도 가지지 않는 사람은 되지 않는 것입니다. 비록 서울로 가는 차나 비행기를 탔다고 하더라도 중간에서 마음이 변하면 서울에 가지 못합니다. 천도교를 신앙하는 사람들은 마음을 굳게 정해야 되고, 한 번 정한 마음을 중간에서 변하거나 바꾸지 말아야 됩니다. 사람은 하느님의 영기로 생겨서 안으로 하느님의 영기를 모시고 밖으로 하느님의 기운 속에서 살아가는 다 같은 사람입니다. 스승님들처럼 하늘 사람이 되어 스님과 같은 일을 하겠다는 마음을 굳게 정하고 중간에서 변함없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면 누구나 다 스승님들과 같은 하늘 사람이 되어 스승님과 같은 큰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천도교인들의 큰 목적은 정심수도하여 도를 깨달아 스승님과 같은 사람이 되어 하느님의 뜻대로 스승님 교훈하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작은 목적은 각각 생각하여 정해놓고 그 목적을 향해 전진해 나가면 누구나 다 목적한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천도교를 믿는 사람들은 먼저 목적을 분명히 세워놓고 도를 닦고 천도교를 공부해야만 될 것입니다. 개인의 목적에 대한 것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다음에는 수도의 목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